할렐루야, 새창조교회 말씀의 삶 윤유섭 목사입니다. 오늘은 계속해서 사도행전 4장 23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으로 한마음으로 소리 높여 기도하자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행전 4장 23절에서 31절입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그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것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람의 명령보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 원하는 베드로와 요한은 자신들이 겪은 그 모든 일들을 공동체와 함께 나누고 더욱 힘써 복음 전파하는 일을 위해 모두가 한마음 되어 담대한 믿음으로 큰 역사의 말씀을 전하는 사건의 내용입니다. 본문의 말씀 24절을 보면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아멘. 하늘과 땅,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고 지금도 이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 놀라운 창조주 하나님께 지금 우리가 구할 것은 무엇입니까? 본문의 25절, 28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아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반역하려고 모여든 자들의 모든 힘을 좌절시키시고 계획하신 뜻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사도들은 다윗의 시편을 통해 시편 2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보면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은 자를 대적하며. 아멘. 지금 하나님을 거스리는 자들의 거센 행동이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선포합니다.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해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의 갖가지 술수와 악한 행동들까지 창조주 하나님의 손 아래 놓였다는 사실을 신뢰하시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31절 말씀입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공동체의 간절한 기도에 신속하고 강력하게 하나님은 응답해 주십니다. 어떤 박해에도 굴하지 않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완수하려는 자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히 입혀주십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결과 사도들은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치유와 능력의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말씀을 전하기 전에 먼저 나 자신이, 우리 모두가 성령으로 충만케 되시기를 구하시기를 바라며 부탁드립니다. 23절에서 24절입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아멘. 베드로와 요한은 옥에서 풀려나자 사도 공동체에 자신들이 겪은 일을 자세히 보고합니다. 그리고 사도들을 통해서 복음 전도의 위기 상황을 보고받은 그 공동체는 한마음으로 소리 높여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충분히 근심하고 낙담할 수 있는 형편이지만 상황에 짓눌려 있지 않고 그 상황에 개입하셔서 능력을 행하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요즘 여러분은 어떤 어려움에 있습니까?
가장 중요한 환경적인 핍박과 질병의 문제와 경제적인 모든 것들을 주님께 가까이 찾아가 나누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29절에서 30절 말씀을 보면 공동체의 기도 제목은 자신들에게 핍박과 위험이 오지 않는 것이 아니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역경 속에서도 오히려 강력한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길 기도한 것입니다. 우리는 위험에 처했을 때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내 생각의 자아에서 나오는 기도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에 합당한 기도를 기쁨으로 구하는 그 기도가 올바른 참 기도가 아닐까요? 응답받는 기도, 그 기도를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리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 곳곳에서 복음 때문에 핍박받는 성도들을 보호해 주셔서 말씀의 권능을 드러내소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만민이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